네, 김버붕입니다. 제가 채널을 개설할 때부터 버튜버 분들이나 업계에서 일하시고 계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인터뷰 컨텐츠 같은 걸 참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굉장히 운이 좋게도 브이레코드 대표님과 인터뷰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브이레코드 대표 박광근이고요. 어, 뭐 아림이라는 닉네임으로도 많이 이제 뭐 게시글이나 아니면 뭐 카페 공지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, 어쨌든 그 이런 채널에 참 아직 버추얼은 좀 드문드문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정보를 다루는 채널들이 점점 생기는 것 같아서 좋은 마음으로 한번 참여하게 됐습니다.
네, 인터뷰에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이제 그럼 바로 질문을 좀 해볼까 하는데, 아무래도 저한테 이런 기회가 어쩌면 다시는 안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질문을 열두 개 정도 준비해봤습니다. 네, 우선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해볼 건데, 버츄얼 엠씨엔은 버튜버가 곧 회사의 자산이자 전력이니 스트리머분들을 선별할 때 상당한 심혈을 기울일 것 같은데 어떤 절차로 채용이 이루어지는지, 그리고 선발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나 인재상 같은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.
사실 그 회사의 현재 상태에 따라서 누구를 뽑아야 되는지는 당연히 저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저희가 지금 횟수로 거의 뭐 네 번 정도 뽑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
네 번 뽑으셨는데 그 네 번 전부 약간 이제 뽑는 기준점이 좀 다르셨나요, 그러면?
아, 그쵸. 아무래도 첫 해 연도에는 그, 어떻게 보면 기반이 정말 아무것도 없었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트리머의 경력이 있으셨던 분들, 정말 라이브 방송을 해보셨던 분들 위주로 좀 아무래도 뽑게 됐고, 그리고 둘째는 이제는 좀 기반이 쌓였으니까, 어, 좀 기존에 없던 매력, 기존에 지금 뽑혀있는 네 명 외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 위주로 뽑자 해서 정말 다양한 매력과 통통 튀는 뭐 그런 재능 이런 것들을 위주로 좀 많이 뽑았던 것 같고, 이때는 정말 큰 도전에 가까웠죠.
음.
네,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그런 식으로 갔더니 우리의 정체성이 조금 흐려지는 것 같아 라고 해서 그거를 좀 돌아보는 의미에서 노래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는 계기가 있었고요.
음.
그리고 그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는 좀 협업에 대한 의지 혹은 성실함 이런 것들을 좀 메인으로 보고 있어요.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긴 하겠지만 그냥 성실함이라고 하면은 좀 어, 당연히 사람이 성실하니까 뽑는 거 아니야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그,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뽑는다는 느낌보다는 어, 스트리머를 할 때 제가 느꼈던 거는 결국 한 제가 느끼기로는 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씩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.
그쵸. 그쵸.
뭐 대형 합방에 어떻게 잘 끼든 아니면 뭐 유튜브 알고리즘이 잘 돌든 아니면 정말 재밌는 컨텐츠를 기획을 하든 뭐 그런 느낌으로 오는 느낌인데, 그, 그 육 개월에 한 번 있는 좋은 기회를 얻어서 낙수를 받고, 근데 그걸 유지를 하려면 최소한의 성실함이 필요하다.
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각이나 노쇼를 안 한다던가, 아니면 그래도 매일, 매일은 아니더라도 주에 그래도 한 사에서 오 회 정도는 방송을 켠다던가, 그런 성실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좀 메인으로 또 한 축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 있고, 또 다른 걸로는 이제 협업에 대한 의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요게 어떤 느낌이냐면 어쨌든 기업세에 들어간다는 거는 개인세랑은 좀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.
음, 네.
개인세는 어찌됐든 뭐, 뭐 나중에 잘 되면은 매니저도 있어야 되고 뭐 영상 편집자도 있어야겠지만은 그래도 내 방송을 하는데 내가 꾸려가고 내가 이제 스스로 하는 부분들이 크잖아요. 근데 이제 기업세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기업이 우리 이런 거 같이 합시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같이 하고 싶어야 그래도 기업에 들어간 의미가 있을 거잖아요. 네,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뭔가 회사에서 뭔가 이런 거 하려고 하는데 의지가 있는 분들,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유로는 이제 브이레코드도 좀 시간이 많이 흐르면서 내재화된 뭐 기술적인 부분이나 뭐 인프라적인 부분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쌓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서 이런 거를 내부에 있는 걸 많이 잘 활용해 줄 수 있는 사람, 어, 그런 사람을 우리의 기술로 서포트하고 싶다. 어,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그 이번에 그 이십사 년 십일월인가 그때 또 데뷔하지 않았습니까? 브이레코드에서.
아, 그쵸.
그분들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약간 성실하시고 좀 약간 다 그런, 그런 느낌이다라고 보면 될까요, 그러면?
그쵸. 일단 면접 기준으로는요.
음, 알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아예 잘, 잘 열심히 하고